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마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다 같이 말씀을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아멘. 오늘 이 저녁에 나오신 모든 성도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 시간 성령의 강력한 역사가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간절히 하나님께 부르실 때 놀라운 기도의 역사, 능력이 나타나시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들과 앞뒤 분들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말씀의 은혜 받고 뜨겁게 기도합시다. 어, 동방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왔습니다. 그리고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있느냐라고 하필이면 헤롯 왕에게 가가지고 묻습니다. 황당하죠. 이미 유대 왕으로 통치하고 있는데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있냐. 아, 참 당황스러운 일이었겠죠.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경배하러 왔다. 온 예루살렘이 큰 소동이 벌어집니다. 왕도 당황스러웠겠지만 사람들을 불러 모아서, 특히 성경을 잘 아는 사람들을 다 불러 모아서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묻습니다. 진상을 파악하는 거죠. 그랬더니 유대 베들레헴입니다. 그리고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면서 육 절의 말씀을 얘기합니다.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바로 이 말씀을 예언했던 마태복음 이 장 오 절에서 말하는 선지자는 누굽니까? 미가 선지자입니다. 미가 선지자. 그리고 인용한 마태복음 이 장 육 절의 말씀은 바로 미가서 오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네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베들레헴은 조금 더 전체 마을 전체를 가리키고 그 베들레헴 중에서도 에브라다가 더 조그마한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해운대 구야 그러면서 그 안에 반여동아 하는 그런 표현이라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에브라다는 베들레헴 안에 있는 한 지역이에요. 조그만 지역이죠. 그런데 이 미가의 예언을 생각할 때, 아하, 미가가 그리스도가 어디에서 나올지를 미리 정확하게 예언을 했구나. 그러니까 메시아의 출생지가 어디인지를 예언한 것 정도로 이 미가서 오 장 이 절을 이해하면은 안 됩니다. 유대 땅에 태어난 이 아기가 도대체 누구인가를 독자들에게 이해시키기 위해서, 그리고 이 아기가 왜 태어났는지를 설명하기 위해서 마태는 이 예언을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단지 미가서 오 장 이 절 한 절만 인용했지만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대한 인용은 미가 선지서 전체 메시지를 대표해서 인용되었다라고 봐야 합니다. 미가는 어떤 선지서입니까? 미가는, 미가 선지자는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착취하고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비판하고 예언했습니다. 자신들이 가진 사회적, 정치적 지위를 이용해서 사리사욕을 채우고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을 착취하는 이 아주 못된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했습니다. 미가의 예언은 무엇보다도 이러한 당시의 사회적, 정치적, 엄청난 사회적 범죄, 사회적 죄악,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의 죄를 지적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그 죄악의 결과는 그들이 상상하지도 못했던 일들을 경험하게 만들 것이라고 미가 선지자는 말합니다. 미가 삼 장 십이 절 한번 보실까요? 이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시온은 갈아엎은 밭이 되고 예루살렘은 무더기가 되고 성전의 산은 수풀의 높은 곳이 되리라. 미가서 삼 장 십이 절 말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이 본문이, 이 구절이 다가옵니까? 이거는 성경 모든 전체 성경 중에서도 굉장히 특이할 만한, 우리가 꼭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야 할 중요한 구절입니다. 왜 그럴까요? 미가서 삼 장 십이 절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왜 이 구절을 우리가 유심히 봐야 할까요? 성경 전체가 다 비슷비슷하게 느껴져서 그냥 그 말씀이 그 말씀 같고 이 말씀이 이 말씀 같고 그렇게 느껴질 수 있겠습니다만 기억해 보셔요. 잘 기억해 두세요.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시겠다라고 하는 경고의 말씀을 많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겠다, 책망하시는 경고의 말씀을 많이 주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을 때리겠다, 너희들을 벌하겠다라고 하는 책망의 말씀을 주셨지만 그 전까지는, 이 말씀이 나오기 전까지는 단 한 번도 시온, 즉 예루살렘을 하나님께서 뒤집어 엎겠다라고 말씀하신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성경에서 시온은 언제나 신성 불가침의 영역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거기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늘 함께하겠다라고 하는 성전, 내가 영원히 너희들과 함께 하기 위해서 선택했다라고 하는 성전이 있는 그 시온은 하나님께서 영원토록 그들과 함께 하시면서 보호하실 거라고 이야기되고 믿어졌던 곳입니다. 그 누구도 이 예루살렘이 심판받을 거라고 하는 것, 멸망당할 거라고 하는 것은 단 누구도 얘기한 적이 없고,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다 백성들은 생각해 본 적도 없습니다. 그런데 미가 선지자가 최초로 그 예루살렘이 심판받을 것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처음 한 본문이 바로 미가서 삼 장 십이 절입니다. 그 모든 이유가 뭐라고요? 유다 백성들의 사회적 범죄와 죄악 때문에.
그들의 죄악이 너무도 크다라는 거예요. 이 정도로 예루살렘이 심판받아 멸망할 정도로 그들의 죄악이 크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대 백성들에게는 어마어마한 큰 충격입니다. 그만큼 유대의 죄악이, 유다의 죄악이 심상치 않다는 것입니다. 결코 사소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어마어마한 심판을 행하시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신 분이시기에 그들을 구원하실 것이라고 또 말씀하십니다. 미가서 사 장 구 절과 십 절을 보실까요? 이제 네가 어찌하여 부르짖느냐? 너희 중에 왕이 없어졌고 네 모사가 죽었으므로 네가 해산하는 여인처럼 고통함이냐? 딸 시온이여, 해산하는 여인처럼 힘들여 낳을지어다. 이제 네가 성읍에서 나가서 들에 거주하며 또 바벨론까지 이르러 거기서 구원을 얻으리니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네 원수들의 손에서 속량하여 내시리라. 결국 유대, 유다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은 심판 자체가 아니라 다른 목적을 가지고 있음이 분명합니다. 그것은 뭡니까? 유다 백성을 심판하고 소멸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들을 정화하기 위해서입니다. 심판을 통하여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 백성들을 다 정화시킨 후에 그들을 대적했던 나라들을 다 깨트리게 될 것이라고 또 주님은 미가를 통하여 예언하십니다. 미가 오 장 오 절과 육 절입니다. 이 사람은 평강이 될 것이라. 앗수르 사람이 지금 북이스라엘도 그렇고 남유다도 그렇고 초토화시킨 나라가 바로 앗수르죠. 미가 시절에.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궁들을 밟을 때에는 우리가 일곱 목자와 여덟 군왕을 일으켜 그를 치리니 그들이 칼로 앗수르 땅을 황폐하게 하며 니므롯 땅 어귀를 황폐하게 하리라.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지경을 밟을 때에는 그가 우리를 그에게서 건져내리라. 지금 그들을 이렇게 억압하고 힘들게 했던 나라는 앗수르였어요. 당대 가장 강력한 제국이었어요. 그 당시까지 존재했던, 탄생했던 제국 중에 가장 강력한 제국이 앗수르였어요. 그래서 앗수르 제국은 피의 제국이라고 하는 별명을 갖습니다. 살육의 제국이에요. 어마어마한 제국이었어요. 그런데 그 앗수르를 어떻게 하겠다? 황폐하게 하겠다. 유다에서 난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그들을 파멸시키겠다라고 예언합니다.
바로 이러한 일을 위해서 그들을 억압했던, 황폐하게 했던 오히려 그 앗수르를 도리어 황폐하게 하도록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은 마을이었던 베들레헴 에브라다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나오게 할 것이라고 미가를 통하여, 미가 오 장 이 절에서 하나님께서 미가를 통하여 예언하게 하셨다는 얘기입니다. 미가에 의해 예언된 사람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은 바로 남은 자들을 통한 이스라엘의 놀라운 회복입니다. 미가 오 장 칠 절 팔 절을 보시면 야곱의 남은 자는 많은 백성 가운데 있으리니 그들은 여호와께로부터 내리는 이슬 같고 풀 위에 내리는 단비 같아서 사람을 기다리지 아니하며 인생을 기다리지 아니할 것이며 야곱의 남은 자는 여러 나라 가운데와 많은 백성 가운데 있으리니 그들은 수풀의 짐승들 중에 사자 같고 양떼 중에 젊은 사자 같아서 만일 그가 지나간즉 밟고 찢으리니 능히 구원할 자가 없을 것이라. 앗수르에게 완전히 철저하게 짓밟혔던 그들을 오히려 어떻게 해요? 야곱의 남은 자들이 오히려 다른 이들을 더 강력하게 찢을 정도로 강성하게 해주겠다. 이게 바로 미가서의 말씀입니다. 이러한 일들은 베들레헴 에브라다에서 나오게 될 한 사람, 즉 장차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나옴으로써 이루어질 것이라고 미가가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가 예수님의 탄생과 관련해서 미가 오 장 이 절을 인용했다는 것은 바로 예수님이야말로 미가가 예언했던 바로 그 사람, 하나님께서 베들레헴 에브라다에서 나오게 할 것이라고 예언했던 바로 그 사람이라는 것을 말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주목해서 봐야 할 게 있어요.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의 탄생으로 그 미가의 예언이 이루어졌다라는 것이 가장 먼저 누구에게 선포되고 있습니까? 누가 그 이야기를 가장 먼저 듣고 있습니까? 그렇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 그리고 당시에 유대에서 가장 힘이 세고 강력한 권력을 가진 자, 그리고 예수님의 탄생을 누구보다 싫어하고 반대할 만한 사람이었던 헤롯에게 가장 먼저 그 메시지가 선포되고 있습니다. 헤롯은 지금 어떤 역할이죠? 미가 시절에 하나님을 대적하여 그분의 백성들을 압제하고 괴롭히던 그 앗수르의 역할입니다.
미가 선지자가 활동하던 당시 가장 강력한 세상 권세는 앗수르였죠. 하지만 미가는 베들레헴 에브라다에서 나올 자를 통해 하나님께서 그 세력을 심판하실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즉 아무리 앗수르가 대단하다 한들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이죠. 예수님 탄생 당시 유대에서 가장 강력한 세력은 당연히 헤롯이었습니다. 하지만 과거 미가 시대의 앗수르처럼 그 역시, 헤롯 역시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 바로 그것을 말하기 위해서 헤롯에게 예수 탄생과 관련한 미가 말씀이 가장 먼저 선포되고 있는 것입니다. 헤롯이 지금 당장은 유대의 왕이고 모든 권력을 틀어쥐고 사람들의 생사화복을 주관하고 참된 유대의 왕으로 오신 아기 예수까지 죽일 것 같이 대단한 존재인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 그의 존재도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 때문에 실제적으로는 아주 작은 마을이었던 베들레헴이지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 때문에 그 고을은 더 이상 그냥 단순히 작은 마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면 그 고을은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곳이 될 것입니다. 왜요? 이스라엘의 목자가 바로 그곳으로부터 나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목자는 그 근본이 상고와 영원에 있는 진정한 세상의 통치자라는 것입니다. 보통 사람들의 눈에는 진짜 큰 자, 당시 유대에서 가장 큰 권력을 가진 막강한 자, 가장 큰 자였던 헤롯이야말로 가장 큰 사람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그 아기가 바로 헤롯보다 더 강하고 크신 왕이라는 것입니다. 헤롯 따위와는 비교도 되지 않을 만큼 그 기원이 영원에 있는 분, 마치 하나님과 같은 분, 모든 세상을 통치하고도 남음이 있는 분, 세상이 아니라 온 우주를 통치하고도 남음이 있는 분이 바로 지금 이제 막 태어난 그 아기라는 것이 바로 마태가 하고 싶은 이야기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베들레헴 에브라다에서 바로 그 아기가 태어났기 때문에 더 이상 그 고을은 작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주의 주인이 그 고을에서 태어났어요. 그 고을에서 태어나셨어요. 그 고을은 결코 사상고, 사소한 고을이 아니에요. 가장 위대한 왕이 태어났으니 그 고을은 더 이상 작은 고을이 아니라 유다의 변방이 아니라 우주의 중심이자 가장 위대한 고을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이처럼 위대한 반전, 위대한 역전이 일어납니다. 당시에 가장 큰 헤롯은 별 볼 일 없는 자가 되고 가장 작은 고을 베들레헴은 가장 크고 위대한 고을이 됩니다. 어떻습니까? 우리들은 큰 자입니까? 작은 자입니까? 여러분들은 큰 자입니까? 작은 자입니까? 우리는 늘 세상 앞에서 작은 자입니다. 당시 모든 유대인들이 막강한 권력자 헤롯 앞에만 서면 작아질 수밖에 없었듯이 오늘 우리들도 막강한 이 세상의 힘, 세상살이라고 하는 거대한 세파 앞에 서면 늘 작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경제적으로 부족한 것 때문에, 연약한 것 때문에, 다른 사람들보다 더 성공하지 못했다는 것 때문에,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이 가지지 못했다는 것 때문에, 아니면 내 자녀들이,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생각보다 잘 되지 않는다는 것 때문에, 혹은 우리의 가정이 남들 다른 가정들보다 더 행복하지 못한 것 같아 보이는 것 때문에, 혹은 우리가 다니는 직장 생활에서 만족도도 없고 일도 잘 안 되고 그냥 직장 생활 자체가 너무 고단하고 힘들다는 것 때문에, 어렵다는 것 때문에, 혹은 우리의 사업이 잘 되지 못하고 번성하지 못하고 뭔가 좋은 기회가 안 보이고 미래가 안 보이는 것 때문에, 혹은 어떤 사람들은 우리의 육신이 너무 연약하거나 건강이 나빠지거나 너무 질병이 커서 그것이 빨리 회복되지 않는 것 때문에, 나약한 육신 때문에, 질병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너무 작아진 것처럼 혹은 작은 자처럼, 작은 자인 것처럼 느낄 때가 너무 많습니다. 세상은 너무 크고 고난은 너무 큰데 내 존재는 너무 작아 보여요. 내가 그것을 이길 수 없다는 것 때문에 세상의 문제 앞에서, 고난 앞에서 우리 모두는 너무 작은 자인 것 같아요. 거대한 세상의 큰 환난 앞에서 우리는 지극히 작아지는 것 같아요. 많은 문제와 어려움과 고통과 아픔 때문에 우리는 제대로 기 한번 펴보지 못한 채 늘 많이 눌리고 위축됩니다. 작은 존재, 작은 자처럼 느껴질 때가 너무 많습니다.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우리 교회는 큰 교회입니까? 작은 교회입니까? 숫자적으로만 보면 결코 큰 교회가 아닙니다. 하지만 문제는 단지 규모가 아닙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늘 우리 교회가 작다고 느껴집니다. 성령의 역사가 우리 교회는 왜 이렇게 미미하지? 왜 이렇게 우리에게는 부흥의 역사가 더 강하게 안 일어나지? 우리는 성령의 역사가 너무 미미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우리는 우리의 신앙이 너무 부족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미미하다고, 미약하다고 생각합니다. 기도해도 뭔가 제대로 된 응답이 별로 없는 것 같고, 뭔가 교회를 위해서 봉사하는 것 같은데 뭔가 열매도 별로 없는 것 같고, 우리 교회는 쉽게 부흥되는 것 같지 않고, 예전엔 반여동에서 제일 큰 교회였다는데 지금은 우리 교회보다 더 큰 교회가 다른 교회도 있고, 왜 남들 다른 교회는 막 성장하는 것 같은데 우리 교회는 별로 그렇게 성장도 안 되는 것 같고. 하지만 정말 우리가 작은 자입니까? 그리고 우리 교회가 정말 작은 교회입니까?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신다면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도리어 헤롯이 아기 예수님의 탄생 앞에서 작아졌던 것처럼, 아무것도 아닌 자가 됐던 것처럼 진정한 세상의 통치자이신 예수님 앞에서 작아지는 것은 그분을 믿는 우리가 아니라, 우리 교회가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고 아프게 하고 작아지게 만드는 이 세상의 모든 문제와 고통과 아픔과 고난입니다. 하나님은 베들레헴을 크고 중심이 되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 앞에 선 우리들도 우주의 중심이 되게 하시고 그분 앞에서 강하고 큰 자들이 되게 해주시겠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인생의 문제 앞에서 우리는 더 이상 작아지지 않을 것입니다. 도리어 그 문제 앞에서 더 당당해지고 더 커지는 우리가 될 것입니다. 삶의 고난 앞에서 우리는 더 이상 위축되지 않을 것입니다. 도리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고 더 대담해지고 더 힘을 낼 것입니다. 육신의 질병 앞에서 우리는 더 이상 나약해지지 않을 것입니다. 도리어 약할 때 강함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여 더 용기 있게 살아갈 것입니다. 우리는 작지 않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작지 않습니다. 우리 교회도 작지 않습니다. 왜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왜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가 작지 않고 큰 자가 될 수 있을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우리 한누리교회를 가장 크고 위대한 교회가 되게 해주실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는 세상 앞에만 서면 자신이 작고 초라하다고 느꼈습니다. 고난 앞에만 서면 자신이 매우 작다고 느꼈습니다. 문제 앞에만 서면 너무도 초라하고 작다고 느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그분께, 하나님께 기도하기 때문입니다. 기도할 때 우리는 결코 작지 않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기도할 수 있기에 결코 작지 않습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해 우리의 목자 되시는 분이 우리의 연약한 인생, 고달픈 시련, 삶의 많은 문제들을 다스리시는 분이 되어달라고 간구합니다. 그리고 그분은 응답하실 것이고 역사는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삶의 고난 앞에서나 이 세상, 거대한 세상 앞에서 더 이상 작은 자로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고난 앞에서 위축되어 약한 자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작은 교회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천지를 울리는 음성으로 오늘 기도하는 우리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작지 아니하도다. 왜요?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왜요? 우리가 그분께 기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그분은 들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작지 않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왜요? 기도하는 우리들을 하나님께서는 큰 자가 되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누가 큰 자입니까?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하는 자가 큰 자입니다. 누가 큰 자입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신뢰하는 자입니다. 누가 큰 교회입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기도하는 교회, 뜨겁게 주님 앞에 간구하는 교회, 나는 약하지만 우리 기도의 능력은 크다는 것을 믿는 교회, 그 기도의 놀라운 응답이 일어날 것을 신뢰하고 간절하게 부르짖는 교회, 그리고 오늘 이 저녁 무엇보다도 뜨겁게 기도하는 한누리교회. 한누리교회는 결코 작지 않습니다. 여러분 스스로에게 말씀하십시오. 기도하는 이 시간, 너는 작지 아니하도다. 기도하는 우리 교회는 작지 아니하도다. 그 능력의 말씀, 하나님의 위로의 말씀, 우리를 살리는 말씀, 우리를 새롭게 하는 말씀을 이 저녁에 들으십시오.
기도할 때 우리는 결코 작지 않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작지 않습니다. 큰 소리로 기도하든 작은 소리, 작은 소리로 기도하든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한다는 것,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왔다는 것, 그분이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분이라는 것, 온 우주보다도 더 크게 기도하는 우리들을 소중히 여기신다는 것, 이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이 전체 우주에서 누구를 가장 눈여겨보십니까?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가장 눈여겨보십니다. 이 온 우주에서 기도하는 우리 한누리교회를 가장 눈여겨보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왜 주저합니까? 더욱더 간절히 뜨겁게 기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믿음으로 기도하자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입술을 열어 하나님을 부르주십시오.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아버지여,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왕이시여, 우리의 능력이 주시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문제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지요. 문제 앞에서 작아지시겠습니까? 아니면 커지시겠습니까? 커져야죠. 문제 앞에서 초라해지시겠습니까? 아니면 당당해지시겠습니까? 당당해져야죠. 어떻게 해야 합니까? 기도해야죠. 이 저녁에 그 믿음을 갖고 기도하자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아멘.